아니다, 여기 보자. 야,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빠르게 복습 한 번만 해보도록 할게요. 승혁아, 대만은 잘 갔다 왔어? 너 이 새끼 혼자 숙제 안 올렸어. 어? 여기 볼게요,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선생님이 이제 문장의 형식이라 그래서 1, 2, 3, 4, 5 형식 이렇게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죠, 우리 친구들한테. 얘들아, 선생님이 여기에서 이 형식 동사 몇 개다라고 가르쳤지?
네 개.
그치, 네 개. 뭐뭐뭐 이뭐 있었죠? be동사, 감각동사, 상태 유지동사, 상태 변화동사. 그렇게까지가 선생님이 이형식 동사다라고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3형식, 4형식, 5형식까지 해서 얘들아, 5형식은 뭐가 중요하다? 동사의 종류가 중요하다라고 했었습니다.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이 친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쓸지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얘들아, 이거 시험 봤었지, 지난 시간에?
네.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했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선 오늘은 우영이 결석이고요. 그다음에 왔을 때 얘들아, 명사와 대명사요. 얘들아, each 플러스 무슨 명사?
단수.
단수명사. each of 플러스? 그치, 복수명사 플러스 동사는? 그치, 동사는 each는 단수 동사다라고 했었습니다. How much 플러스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애초에 셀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s가 붙지 못한다라고 얘기했었어요. 되었을까요? 오케이. 얘들아, it이랑 one의 차이는 뭐였어요?
It은 정확하게 전문.
그치, it은 정확하게 지칭 대상이 있었고 one은 종류만 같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종류만.
이해됐을까요? I need one 하면 종류만 같은 게 뭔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Every 왔을 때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라고 얘기했었고요. Any는 보통 무슨 문과 무슨 문에 쓴다? 부정문과 의문문에 쓴다라고 얘기했었고요. Some은요, 보통 긍정문과 그치, 권유의 의문문 또는 허락의 의문문이다라고 했었습니다. Do you want some? 너 물 좀 마실래? Can I have some? 이런 식으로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볼게요, 얘들아. 선생님이 이 themselves, 이 재귀 대명사를 주어랑 뭐랑 같을 때 쓴다?
목적어.
그치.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목적어 몇 개 가르쳤어?
세 개.
세 개. 첫 번째, 을을, 두 번째, 에게, 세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 이승윤 맞아, 아니야? 맞아. 승현아, each of 플러스 무슨 명사? 그치. 플러스 무슨 동사? 그치. 그래서 has 와줘야 된다라고 했었고요. 셀 수 없었고요. 얘들아, 보통은 승현아, A of B는 해석 어떻게 해? 그치. B에 A에 이렇게 한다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뒤에다가 수일치하는 거 몇 개?
9개.
그치. 뒤에다가 수일치하는 거 9개라고 했었어. 어 포함해서 또 뭐 있어?
퍼센트.
Percent, some, rest,
Rest.
Majority.
그치, majority,
분수.
분수, part, 그치, most.
Most.
또?
남았어요?
없나, 얘들아? 어, 이 정도 기억하면 될 것 같아.
남았는데 헐.
하나가 뭐지?
어?
Half.
그치, half. 웬 whole이야? <laughs> 이해됐을까요? Half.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선생님이 세 개일 때 첫 번째는 무조건 뭐다?
One.
두 번째는 another. 세 번째는 the other. 두 개밖에 없어. two랑 one이랑 그치, the other밖에 안 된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요렇게까지 해서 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나왔을 때 형용사와 부사입니다. 형용사 누굴 꾸며줘? 형, 명, 부. 그치, 형명, 부부, 동형 요렇게 가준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면 왔을 때 얘들아, 혹시라도 문제 다시 풀면서 틀린 거 있었을까요, 아기들? 선생님 이거 다시 한번 확인할 거야. 얘 돼서 채점까지 되어 있어야 되죠, 얘들아? 얘는 왜? 답지까지 선생님이 보내줬었으니까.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번에 푸는 채점 안 되는 거 맞아요?
6조까지 푼 거 채점 안 되어 있어요?
그 뒤에 푼 거.
아, 그 뒤에 푼 거는 그쵸? 그 뒤에 푼 건 안 되어 있죠. 응.
뒤에 답지 없어요.
어, 선생님 보내줄 거예요. 얘들아, 볼게요. 우선 6조까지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 아기들 질문 없어요?
네.
괜찮았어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시제 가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시제요. 선생님 조금 속도감 있게 나갈게요, 아기들. 다 폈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보원아, 숙제 올린다고.
지금 물릴게요.
어. 보원아, 단어 통과해야 해. 응. 아기들 볼게요. 귀염쟁쟁이들. 볼게요, 얘들아. 얘들아, every 나왔네. 매일매일 하는 건 무슨 형 써줘야 돼?
현재.
그치, 습관처럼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습관. 뭔가 반복. 이런 친구는 현재형이다 라고 해서 drives 써주면 되겠죠. 우리 1번 했었나, 얘들아?
네.
아, 미안해. 몇 번까지 했어?
두 페이지 다 했어요. 두 페이지는 다 했어요.
9페이지 다 했어?
숙제였어요.
아, 미안해, 얘들아. 아, 미안, 미안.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갔을 때 1번은 채점되어 있어, 얘들아, 요거는?
네.
아, 선생님이랑 같이 한 거죠. 오케이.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B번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Do you want to come over? 너 오늘 밤에 건너올래? 어, 미안한데 안 되겠어. 나 뭐 해야 돼, 얘들아? 뭐 들어가면 돼? 몇 번? 그치, I am going. 얘들아, 진행형이 써놓을게요. 진행형이 뭐 가까운 미래를 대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 체크. Since 나왔네, 얘들아. Since 나오면 뭐 써줘야 돼? 그치. have pp 써줘야겠지? 내가 너를 본 지난 이후에 내가 본 거야. 과거에, 즉 last time. 내가 너를 보고 나서 현재까지 너가 계속 어떻다? Have grown. 과거에서 현재까지 너가 계속 커왔다라는 have pp를 써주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조용히 해. 아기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Is sleeping 써주면 되는 거고요. 어떤 게임을 너는 보통 보니 얘들아? 보통 보니 했을 때는 얘들아 못 써주면 돼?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그냥 현재형 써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필기하는 거 똑같이 필기하면서 가요. 답의 근거에 선생님 체크하는 거니까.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C번 가보도록 할게요. 승현아, 1번에 뭐야?
이스라엘.
그치. 그다음에 봤을 때 2번에 찬우야.
We have.
그치. We have가 되겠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얘들아. 진행형. 가지다는, 얘들아, 가지다는 진행형으로 쓴다, 못 쓴다?
못 쓴다.
그치. 가지다는 진행형으로 쓰지 못합니다. 먹다는 쓸 수 있어요. 먹다는 쓸 수, 필기했어, 아기?
와.
아기 바보?
나 지금 한 번에
아기 바보? 지금 멍 때린 거 내가 지금 다 봤는데?
뭐야, 아바.
어.
뭐야?
<laughs> 어. 얘들아, 볼게요. 봤을 때 가지다는 진행형으로 못 쓰지만 먹다는 쓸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아바야.
얘들아, look up to는 무슨 뜻이야?
존경.
존경하다. 아빠를 존경해요. 왜냐하면 아빠는 항상 he always 효재야?
예.
그치. 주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주시기 때문이다. 에게 목적어에게 을를 목적어를 저에게 조언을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밤 6시에요. 지난밤이니까 당연히 I was eating이 되겠죠. 남았을 때 <clears throat> 5번에 since 나왔네. Since 나와서 못 써줘야 된다.
M F
그치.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니까요. 도시는 단수 취급하기로 했으니까 is 써주면 되는 거고요. 7번에는 지호야, will start야, starts야?
타치.
그치, start 써줘야지. 시간과 조건을 무슨 절에서?
부사.
부사절에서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그치, starts 써줘야겠죠. 이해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들아, 현재 완료의 의미가 보기와 같은 것, 보기와 같은 것, never 나왔네. 얘들아, 못 써줘야 돼. Never는 뭐야? 경험이죠.
와.
경험 다 몇 번이야 그러면?
예. 1번.
뭐?
와, 10번.
얘들아, already just yet은 뭐야?
나 이거 내 기억한 4번 했던 것 같은데. 4번이지.
Already just yet은 완료죠.
아, 맞다. 60년.
For 나왔네. for는 뭐야?
계속.
그치, for since는 계속이죠. 20번 뭐뭐 한 적이 있다. 20번 본 적이 있다. 이게 바로 뭐야? 얘가 경험이죠. Already just yet이니까 이 친구는 완료가 되겠죠.
아니야.
아기들에게 쓸까요?
네.
응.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For 나왔네. 모아줘야 돼.
계속.
그치? 그럼 다 몇 번이에요, 원우야?
몇 번이었지?
원우야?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우리 원우하기는 할 수 있어.
뭐 크다. 4번?
그쵸? Since 있으니까. 잘했어요. 넘어서 볼게요, 얘들아. 2에 1번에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 맞나?
그쵸? 나는 종종 가져갔다. 괜찮죠? 그다음에 2번에 tonight 가까운 미래 원우에 뭘로 쓸 수 있다?
Be going to.
진행형으로 쓸 수 있다라고 했었죠? 진행형으로 쓸 수 있다. 예를 쓸까요? 그다음에 하나는 말하지 않을 거야. 그 누구에게도. 부정하고 나왔으니까 any 온 거고요. 너의 비밀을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해서 쓸 수 있겠죠. 되었을까요? 의사들은요, have cured. 치료법을 발견해냈습니다 라는 거야. 많은 심각한 질병들에 대한 치료법을 만들어냈다라는 것도 괜찮죠. 얘들아, no는 진행형으로 쓸 수 있다, 없다? 그치? No는 진행형으로 쓸 수 없죠. 얘들아, 진행형 불가동사 썼어, 안 썼어, 선생님이? 그치? 썼어, 안 썼어, 얘들아, 근데?
네,
저는 항상 현재 진행형.
여기 페이지 하단에 안 써져 있어, 얘들아? 여기다 써놓을게, 얘들아. 진행형 불가동사. 여기 써놓을게요. 진행형 불가동사.
진보 불가능.
첫 번째부터 쓸게요. Know. Believe. Like, 그치. 좋아하다류는 다 안 되죠. Love. Hate. Prefer. Need. Own. Belong. Understand. 대표적으로 진행형으로 올 수 없는 동사들이에요.
명백한 사실.
여기까지 아기들이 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요거 얘들아 이따 테스트 볼 거야. 정신 차려. 넘어갈게요, 아기들. 조동사로 가는 거 다 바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1번에 다 뭐예요, 얘들아?
4번. 아니 3번 3번.
4번은 원우야.
위치상 4번이었어. 모지선다에서.
1번에 3번.
이런 거 많다.
이거 3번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보통? 4번, 5번이고.
그래서 저 3번에 4번이라고.
원우야, 2번에 다 몇 번?
2번.
그치. Ought to가 뭐뭐 해야 한다였죠. 오케이. 그러면 왔을 때 준영아, B의 1번에 답 몇 번?
3번.
그치. 승근아, B의 2번에 답 몇 번? 그치. 이거는 바로 하면서 갈게요. 그러면 왔을 때 승혁아, 3번에 답 몇 번? 그치. Had better 동사 원형이니까 4번에 승현아. 그치. 1번. 동그라미 치면서 갈게요. 효재야, C번에.
3번, 5번.
그치. 3번, 5번이지. 여기서 must는 무슨 뜻이야? 원우야?
Must.
뜻이 뭐예요? must의 뜻이?
아, 뭐뭐 했으면 틀림없, 뭐뭐 할 것이면 틀림없다.
그치. 뭐뭐 임에 틀림없다.
있어.
이거 문제는 했어요.
응. 알겠어?
네.
응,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갔을 때, 찬우야, 1, 2, 3번 불러줘 다. We should.
Drink.
그 다음에 Sam.
Out. Used to.
그치. 어렸을 때 뭐뭐 하곤 했다지. 뭐뭐 하곤 했다. 그 다음에 그치.
Be able to.
얘들아, 조동사랑 조동사랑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지우야, 4, 5, 6번 답 얘기해줘.
Don't have to.
으흠.
May.
으흠.
Must.
그치. 7번에 효재야 답 얘기해줘. 7, 8, 9, 10.
Would like to.
으흠.
Used to.
으흠.
Cannot.
으흠.
Ought not.
그치. Ought not to. 이해됐을까요? to부정사고요. 얘들아, 갔을 때 used to랑 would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볼게요, 아기들. 얘들아, 여기. 얘는 과거에 둘 다 돼. 뭐뭐 하곤 했다도 되고 그냥 과거 사실을 나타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would는요, 얘들아, 과거 습관만 나타내 줄 수 있어요. Used to는 얘들아 뭐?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의 습관. 나 예전에 피아노 치곤 했어 라는 과거의 습관. 또는 여기에 빵집이 있었어 라는 과거 사실을 나타내 줄 수 있어요. 둘 다 나타내 줄 수 있는 게 used to고요. Would는 뭐만 나타내 줄 수 있다? 과거의 습관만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뭐였어? 응. 얘들아, 여기는 연못이곤 했어가 아니라 그냥 연못이었다라는 과거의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would는 안 되고 used to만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갔을 때 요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들아, 요거 하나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늘 하는 거. 뜻 지금 써주세요.
가보도록 할게요. 용호야, 늦은 거 영상 꼭 들어야 돼. 15분 정도 지금 녹화했어. 알겠지? 응. 승혁아, used to 동사원형 무슨 뜻이다? 그치, 뭐뭐 하곤 했다. 또 과거에 뭐뭐 였다도 된다 그랬어. 알겠지? 뭐뭐 하곤 했다. 옛날에 여기가 연못이 였다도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원호야, 두 번째 거 be used to 동사원형.
사용되다.
그치. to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야 수동태입니다. 음. 그다음에 지호야, be used to ing. 그치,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되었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그냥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